자, 익수와 재구가 평균 점수가 같으려면 몇 점을 받아야 되냐? 평균 4회인데 평균이 같다는 건 총점도 같다는 뜻이거든요. 평균이라는 게 총점 나누기 횟수인데 지금은 4회로 똑같으니까 평균이 같다면 총점도 같은 거죠. 그래서 88 더하기 72 더하기 90, 86하고 77, 84, 85하고 어떤 수가 같다 해서 풀으셔도 되고요. 두 번째는 누가 더 큰지만 따지는 거예요. 이쪽이 11 더 크죠. 그죠? 이쪽이 11점이 더 크고 여기서는 이쪽이 12점이 더 크죠. 이쪽에서는 이쪽이 5점이 더 커요. 그러면 여기는 16점이 큰 거니까 여기는 4점이 커야겠죠. 그래야지 똑같아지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90점이 되는 거죠. 90점. 그러면 이쪽이 11점 크고 이쪽이 12점 크고 5점 크고 4점 크고 해서 16점, 16점에서 똑같아지는 거죠. 재구의 평균 점수가 익수의 평균 점수보다 1점이라도 높으려면 재구는 4회에 최소 몇 점을 더 받아야 합니까? 그랬어요. 1점을 더 높이려면 77, 84, 85, 90 였는데 만약에 여기 1점을 더 올리려면 여기 1점 더 주고 여기 1점 더 주고 여기 1점 더 주고 본인도 1점을 더 가져야 되기 때문에 4점이 더 있어야 돼요. 4점. 그러려면 이게 90점이 아니라 94점이 돼야 되는 거죠. 94점. 94점이 되면 91점 되고 1점, 1점, 1점을 주는 거예요. 우리 평균 90. 이렇게 풀어도 되고, 원래는 이제 평균을 구해서 88, 22, 90, 96 하면은 여기 합치면 160에 186에 346에 90, 8, 4, 8, 30, 26, 안 맞네. 여기 86이네요. 86, 76. 그래서 336, 8, 32, 4, 46, 84점이거든요. 84점. 이게 84, 84, 84, 84였는데 이게 85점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1점 더, 1점 더, 1점 더, 1점 더, 4점이 더 필요한 거죠. 약간 무식하게 풀면 77 더하기 84 더하기 85 더하기 네모한 거가 85점이다. 이렇게 해버리면 돼요. 이렇게 되죠. 여기 1점이 필요하고 여기 8점 필요하고, 그래서 9점. 85에 9점이 다 들어가면 됩니다.